안녕하세요. 저는 모두가 재밌는 여행을 꿈꾸는 청년사업가 신현호라고 합니다. 저희 무빙트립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배리어프리 여행사예요. 이 배리어프리 여행이라는 거는 뭔가 장애를 갖고 있어도 자기가 여행하고 싶을 때 여행을 갈 수 있는 곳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한 좀 오해를 하시는 게 장애인 전문 여행하면 여기는 장애인만 할 수 있는 여행인가? 라고 생각들을 하실 텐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장애인만 할 수 있는 여행이 아니라 장애인도 할 수 있는 여행으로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재밌게 즐기는 여행 컨텐츠들을 기획하고 만들어가는 회사입니다. 일단 어떻게 보면 저도 장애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뭔가 휠체어를 타고 있다 보면 바닥을 많이 보면서 살아요. 근데 이제 제가 처음으로 했던 되게 감명 깊었던 여행이 패러글라이딩을 타는 거였었거든요. 패러글라이딩을 타고 하늘을 딱 나르는 순간에 제 발 아래 휠체어가 보이는데 그걸 보면서 되게 휠체어를 벗어나서 너무나 자유로운 거예요. 그때 그 자유로운 느낌들을 많은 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런 컨텐츠 사업들을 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게 제 첫 사업의 시작이었습니다.
아, 네.
기존에도 장애인 전문 여행이나 무장애 여행들이 존재를 했었어요. 근데 기존에 있는 여행들은 주로 눈으로만 보는 관람형 여행들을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즉 할 수 있는 것들로 여행을 만들었어요. 근데 저희는 거기서 좀 더 나아가서 몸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체험형 여행과 액티비티 여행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패러글라이딩이 나오고 캠핑이 나오고 서핑이 나오고 바다 휠체어로 바다 수영하기. 근데 저희는 지금도 하고 싶은 여행을 만들고 있어요. 기존에 있는 장애인 전문 여행들은 휠체어가 갈 수 있는 곳들로 코스를 짰어요. 근데 저희는 맛집인데 맛집에 계단이 있으면 경사로를 놔드리고요. 좌식이면 입식을 만들어서 하고 싶은 여행들을 만들었어요. 가장 어려운 점이 고정관념이에요. 대부분 장애인들이 이걸 할 수 있어? 장애인들이 여기로 올 수가 있어? 이런 것들이 되게 좀 많이 있으시거든요. 식당 같은 경우도 되게 거부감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많이 보내드리면 그제서야 아, 이분들도 소비자층이구나 인식을 하고 많이 이제 그런 것들이 바뀌기 시작하시거든요.
저희가 세 번의 과정들을 걸쳐요. 첫 번째는 전화로 전수조사, 두 번째는 직원들이 저희 갖고 있는 체크리스트로 조사, 세 번째는 제가 직접 가서 마지막 최종 점검을 진행을 하고, 마지막으로 올리기 전에는 고객분들을 모시고 팸투어를 진행을 하면서 컨텐츠를 만들어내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패키지도 있지만 85% 이상이 맞춤형 여행을 진행을 해서 저희가 따로 여행 레시피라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분들의 성별, 원하는 여행, 예산, 같이 오시는 분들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점검을 한 다음에 여행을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고객층들의 비율이 6대 4 정도거든요. 여기서 6은 비장애인 분들입니다. 왜 그러냐면 비장애인 분들 지금까지 장애인 분들이 같이 여행을 갈 때 여행을 같이 즐길 수가 없었어요. 같이 가시는 분들은 여행이 아니라 고행이라고 할 정도로 도와주는 역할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무빙트립을 통해서는 같이 즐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휠체어를 타고 있는데 바다로 여행을 가면 저는 예전에는 백사장 바깥에 있던가 업혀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희는 특수 휠체어를 통해서 같이 들어와서 같이 바다 수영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니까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아라 하세요. 제가 첫 고객님이 지금도 생각나거든요. 그분이 제주도로 여행을 가셨는데 거기서 액티비티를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분이 자기가 하고 싶어 했던 뭐 요트라든지 바다 낚시, 바다에서 할 수 있는 액티비티를 하고 나서는 제 손을 딱 잡고 꿈으로만 꿨던 일들을 현실로 이루어줘서 고맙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그게 지금까지도 제 가장 큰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고객분들과 같이 소통을 하면서 하고 있죠. 물론 능력적으로 뛰어난 친구면 좋겠죠. 근데 저희는 저희도 스타트업이기도 하고 같이 커나갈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같이 할 수 있는 열정과 의지, 그리고 제일 크게 보는 건 꿈이 있는 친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회사의 비전은 장애와 비장애가 구분되어지지 않는 세상을 꿈꾼다가 비전이거든요. 어떻게 보시면 되게 추상적이고 큰 꿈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여행을 시작한 이유들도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구분되어지지 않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여행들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행으로서, 그리고 나중에는 지금 저희가 유튜브도 지금 진행을 할 거라서 이렇게 문화 컨텐츠로서도 장애 비장애가 구분되지 않은 세상을 꿈꾸고 있고요. 제 회사의 방향성은 대부분 무빙트립의 외형을 봤을 때는 저희 여행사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희는 플랫폼 기업으로 방향성을 잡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는 플랫폼을 개발을 해서 이렇게 여행들을 좀 더 편안하고 쉽게 가실 수 있도록 런칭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장애를 갖고 있고 장애를 갖고 있었을 때 되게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되게 어딜 가고 싶고 도전을 할 때 되게 두려움들이 많았었는데 그런 두려움들을 떨쳐내시고 한 번쯤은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행을 떠나시면서 나의 도전을 해보면서 어떤 것들을 나도 할 수 있다라고 용기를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용기만 내주시면 저희가 멋진 여행들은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